같이 한번 봅시다. 보고 그 다음 거 넘어가자. 활용까지 해서 넘어가자. 자, 일단은 얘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하면 딴 거 볼 거 없이 사인 대신에 사인의 변형식 이알분의 A, 이 곱하기 이알분의 B 됐지? 그 다음 코사인 C 대신에 이거 하면서 공식은 대충 다 외우신 것 같더라. 그러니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이게 약분을 잘못해서 대부분 좀 틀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똑같은 거 그냥 통으로 날려버려. 이렇게 똑같은 거. 그 다음에 이건 원래 자체적으로 약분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또 약분이 되잖아. 그럼 남아있는 요 A밖에 없어. 요 A가 넘어가면 A제곱은 A제곱에 B제곱 빼기 C제곱이니까 없어지지. 요까지만 딱 봐도 느낌 오지. B제곱 빼기 C제곱이 제로면 비씨 같겠지 뭐. 그지? 그래서 비씨가 같은데 이것도 잘 골라야 돼. 이거 틀리면 진짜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게, 아, 이것도 이, 이렇게 좀 너무 심했나? 보면 이게 다시 얘기하자면 이게 약속이야. 각도를 바라보는 게 고 문자에 소문자를 쓴 거야. 이게 B고 이게 C란 말이야. 그러니까 B, C가 같으니까 에이비, 에이씨가 같은 거니까 답이 일 번인 거라. 아시겠죠? 약속이야, 약속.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유형 팔십삼으로 넘어갈 건데, 그러니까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의 실생활의 활용인 거니까 실생활에 이거 쓰면 돼, 무조건. 그리고 혹시라도 <laughs> 혹시라도 뭘 이제 뭐 그, 그 교과 관련성이랑 뭐 있었을 때 보면 몇 번이냐면 이십 번. 이십 번이 뭐 교과서를 보든 뭐 무슨 뭐 어떤 종류의 문제집을 사든 이십 번 문제 무조건 있거든. 이게 이름하여 삼각측량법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주 옛날 법이긴 한데 토목 건축의 가장 기본 중에 기초 중에 하나거든. 그러니까 토건적으로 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현재는 안 쓰죠. 현재도 쓴다. 현재도 지금 얘가 지금 상황 문제 안 읽어봐도 옛날이라고 했어. 옛날에 봐, 생각을 해봐. 요걸 내가 어떻게 제일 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여기서 떨어진 지점 요 길이 요 길이 각도 딱 떼서 요거를 유출하는 게 이게 삼각측량법이라는 건데, 이게 요때가 제일 많이 쓰였던 거고, 요즘 또 연말에 이럴 때 보면 왜 상, 이 카메라 비슷하게 생긴 거 측량 기사 아저씨께서 도로에서 이렇게 카메라는 아닌데 노란색으로 생긴 큰 거 있거든. 도로에서 이렇게 딱 뭐 이렇게 쏘는 거 있었을 거야. 그 이거야. 이게 그 도로에 이거가 아니라 수평 맞추려고, 수평 맞추려고 이게 포장을 했는데, 도로를 포장은 했는데 너무 울퉁불퉁하면 곤란하잖아. 그거 자체는 토지 뭐, 아, 이거 까먹었다. 도로 무슨 측량 기사인데 자격증 있어요. 그게 현재도 쓰여요. 그러니까 요런 거 쓰시면 된다고요. 알겠죠? <laughs> <laughs> 이렇게 문제도 풀고 생기부도 뽑아먹는 즐거움, 그지? 그래서 실생활에 쓰는 게 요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삼각측량법이라고 하는 거고, 봅시다. 오른쪽 그림같이 호수의 가장자리에 두 나무 A, B가 있는데 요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C 지점에서 측량을 했더니 요렇게가 이백, 요렇게가 또 이백, 백이십 도 떨어졌대. 요거 길이 구하래. 자, 그럼 상황을 생각해 보는 거야. 전형적으로 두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진 거지. 코사인 법칙으로 구하는 게 제일 좋겠지, 아무래도. 맞지? 그래서 코사인 법칙으로 요거 길이를 구합시다. 이걸 X라고 하자고. 두 변과 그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마주보는 변 X제곱은 이백의 제곱 더하기 이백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백 곱하기 이백 코사인 백이십 도. 근데 코사인 백이십 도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기억하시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 사만 더하기 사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이니까 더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또 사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십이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x제곱이 얼마냐면 십이에 하나, 둘, 셋, 넷. 이 루트를 탁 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x가 없어지면 루트를 딱 쳐줘야 되는 거잖아. 일단 백 밖으로 나가고 루트 십인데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죠. 이백 루트 삼이니까 x 어, 오 번이 정답이겠죠. 알겠죠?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하나만 해보고 가자. 뭐 이런 것들이야. 그러면 이십일 번 한번 해보자. 이십일 번. 실생활에 요래 쓰인대요. 라고.